자, 백십 미터 허들 경기, 아, 남자 중학교부 결승전이 이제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자, 총 여덟 명의 선수가 출격합니다. 덕계중학교의 이준상, 서생중학교의 김현태, 북삼중학교의 박종원, 대전 대신중학교의 장영진, 와동중학교의 김건우, 울산중학교의 윤인재, 동방중학교의 서하운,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산중학교의 안동환 선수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주말을 맞아서 이번 대회는 이제 십일월 십이일 금요일부터, 어, 십일월 십오일 월요일까지 사 일간에 걸쳐 펼쳐지는데요.
네.
자, 오늘 주말을 맞아서 펼쳐지고 있는 이번 이 대회, 오늘 이 경기, 어, 시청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대한민국의 육상의 꿈나무들, 또 미래를 어떻게 보면은 확인하고 싶은, 어, 분들도 아마 많이 시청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앞서 저희들이 천오백 미터도 남자 중학교 여섯 개 조 경기를 또 보여드렸는데, 어, 또 새로운 그런 또 신인들이 얼굴들이 또 나타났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또 이 선수들이 이렇게 대회를 함으로써 많은 선수들이 참가를 하게 되면은 그 중에 숨어 있는 그런 그 진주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 진주를 발굴해내는 것이 바로 이게 경-, 육상 경기입니다.
네. 자, 어떤 이런 어린 선수들도 꿈과 희망을 또 저희가 또 중계방송을 통해서, 어, 보내드리고 있다 보니까, 어, 더욱더 좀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게, 어, 오늘 경기에서 만약에, 어, 우승을 해서 이 인터뷰를 통해서 시청자를 만나고 또 이렇게 겨-, 어, 전국에 지금 전국의 방송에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또 일약 스타덤에 오를 수가 있는 그런 꿈과 희망을 또 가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자, 허들이 이렇게 카메라가 잡으니까 무슨 굴속처럼요.
네. <laughs> 터널 같습니다.
<laughs> 네, 터널 속처럼 아주 <laughs> 예쁘게 나오겠는데, 어, 저 허들을 뛰다가 발에 걸려서 허들이 쓰러지잖아요.
네. 네. 네.
그래도 실격 처리되지 않습니다.
네, 일부러 밀면은 실격이겠죠.
그렇죠.
네.
왜 실격 처리가 되지 않냐면은 허들에 걸려서 발에 걸리면은 아무래도 본인 손해가 되겠잖아요.
네. 네. 그렇죠. 시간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육상 경기에서 본인이 어떻게 기구를 건드려서 이익을 보는 경우에는 실격 처리가 되지만은 본인 손해가 나타나는 경우에는 실격 처리가 되지 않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 허들을 제가 자꾸 말씀드렸는데 높이도 뭐 백육 점 칠, 구십일 점 사 뭐 이렇게 소수점 이하가 나오는데 그 이유는 영국에서 만들어지고 영국은 미터가 아니라 야드로 다 계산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규정이 그 높이가 소수점 아래까지 있어서 사람들의 머리를 복잡하게 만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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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영국은 또 무게도 파운드를 쓰잖아요.
그렇죠. 네.
네, 헷갈려요 항상.
그래서 포환의 무게도 또 뭐 칠 점 이육 이렇게 쓰잖아요.
네, 네.
남자중학교 백십 미터 허들
자, 이제 백십 미터 남자 중학교부 결승전 나오고 있는 선수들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일 레인입니다. 덕계중학교의 이준상 선수입니다. 이 레인 서생중학교의 김현태 선수의 모습입니다. 삼 레인 북삼중학교의 박종환 선수입니다. 환하게 웃어 보이고 있습니다. 사 레인 대전 대신중학교의 장영진 선수입니다.
오 레인 와동중학교의 김건우 선수입니다. 육 레인 울산중학교의 윤인재 선수의 모습입니다. 칠 레인 동방중학교의 서하운 선수입니다. 마지막 팔 레인입니다. 문산중학교의 안동환 선수의 모습.
자, 시청자 여러분들은 어, 오레인의 와동중학교의 김건우 선수를 좀 주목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올해 시즌 네 개 대회를 모두 석권했습니다.
네.
전승가도를 달리고 있다는 거죠.
예.
이 선수는 모두 금메달을 따고, 이 선수 때는 매일 네 번이나 모두 패해서 네 개의 은메달을 획득한 장영진 선수가 그 옆에 사 레인에 있습니다.
예.
자, 오 레인의 김건우 선수가 오전 오 승, 올해 전승을 하고 올해를 마무리할 것인가? 장영진 선수가 모두 네 번을 패하고 은메달을 땄는데 서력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 대회 이 일차 경기 출발합니다. 백십 미터 허들 남자 중학교부 결승전입니다. 자, 사 레인 빠르죠. 장영진, 또 김건우, 또 박종원인데요.
자,
자, 여기서 사 레인 장영진 선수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사 레인! 자, 장영진 선수가 드디어 사 패 오전에서 한 번 우승을 합니다.
네.
지금까지 네 번 은메달을 땄거든요.
네.
그 네 번을 모두 김건우 선수에게 주었는데, 자, 마지막 대회에서 장영진 선수가 드디어 김건우 선수를 한번 누르고 금메달을 획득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김건우 선수는 오전 사 승, 이제 일 패로 남게 됩니다.
네. 자, 금메달은 대전 대신중학교의 장영진 선수의 차지였습니다. 은메달은 와동중학교의 김건우, 북삼중학교의 박종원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자, 마지막 대회에 어, 김건우 선수가 전승을 하느냐, 그렇지 않으면은 장영진 선수가 끝까지 모두 다섯 번을 패하느냐 했는데, 마지막 대회에서 장영진 선수가 금메달로 올랐습니다.
네. 예. 자, 초반부터 장영진 선수의 모습이 좋았습니다. 자, 마지막까지 김건우 선수와 피말리는 접전. 자, 장영진 선수가 모든 것을 쏟아부으면서 결승선을 가장 먼저 통과했습니다.
<laughs> 네, 그렇죠.
자, 장영진 선수 정말 기뻐하네요. 네.
아, 네 번, 네 개 대회에서, 그러니까 춘계, 케이비에스, 종별, 추계, 중고 모두 네 번 대회에서 그 이 등만 네 번 했으니까 얼마나 지금 포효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참 이런 맛으로 육상을 하나 봅니다.
<laughs> 네. 자, 본인으로서 정말 기분이 좋은 하루일 것 같습니다.